양각이 인정. 맞아, 양각이었어, 좀 전에. 오케이, 바리. 그래, 합시다. 어우, 삼 다 나가붙네, 그 당시에. 아, 나 혈로랑 컨트롤을 못 보고 다 나가붙네. 포커 아니야, 포커. 그게 뭐래, 그 말이. 포커, 포커. 포커, 포커. 포커, 포커. 아, 이 도망가는 신세가 돼뿐다, 내가. 빠져야 돼, 멀리 빠져야 돼. 한, 쑥 빠졌다 들어가야 돼. 쑥 빠졌다 다시 들어가면 돼. 다시 들어가면 돼. 다시 들어가면 돼. 오케이, 바리. 오케이, 바리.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또 바꿨는가 봐, 축구 이름. 축구팀 많네, 축구팀 많네. 괜찮아, 야들 괜찮아. 야들 약해서 괜찮아. 별 한 개 잽이는. 꿀 깐다 깔았다. 자, 왜 죽었노? 한 명은. 막판입니다. 이기면 연장. 가만히. 축구 좋아하는가 봐, 뭘 봤니? 자들은 왜 우리한테 왜 이러지? 이거, 야들 왜 우리한테 왜 이러지? 희한하네. 으, 와, 큰일 날 뻔했다. 야들 우리한테 왜 이러지? 희한하네, 자들. 쏘다다, 쏘다. 연장이다, 연장. 박민, 방 좀 있어, 박민이야. 순서 억수로 길거든. 일 등. 오케이, 말이야. 오케이, 말이야. 일 등, 일 등. 박민이 좀 있어야 됩니다. 한, 앞에 한 네 명 정도 있어. 한 네 명 정도 줄 서 있습니다, 지금. 다시, 칠 점. 고고. 양편님, 고고. 뭐요? 뭐요? 고고지, 뭐기는. 고고, 고고. 오케이, 말이야.
한, 한 판 일 등만 뻗시고, 와, 이거 진짜. 한 판 일 등 할 수 있겠나? 잠깐만, 아, 근데 포코 잘하네. 포코를 잘하네. 딱 하는 거 보여. 포코가. 뭐대 어디 가노? 큰일 날 뻔했다, 와. 와, 사진 달자. 계속 갈게. 삼천사백 점 되면 진짜 쓰러집니다, 사람. 사람 쓰러져, 그러면. 지금 내가 점수가 너무 낮아서 인정을 못 받아서 점수 좀 올리려 하는데. 렉 좀 나네. 아. 차분하게, 자공팬 차분하게. 차분 모드. 자들 갔네. 자들 갔어. 하는 거 보니 갔어. 이러면 가는 기지, 나한테 뭐. 빨리빨리, 대포, 대포, 대포. 대포, 대포 빨리. 오케이, 말이. 이게 뭐고 또, 꿀 아이가 꿀. 이야, 이판 느낌 좋다. 이. 저 뭐고? 이봐라. 느낌 좋다. 이. 느낌 좋다. 이봐라, 이봐라. 내 열한 개 됐다. 이 상황이 어찌 될지 모른다. 열한 개면 상황이 어찌 될지 몰라. 내, 내 팀 남았네. 요소 돌아야 돼. 요소 돌아야 돼, 그냥. 총알 세 발 모으고. 쓰면 안 돼, 총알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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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요소 잡아야 돼, 한 목에. 오케이, 말이야. 열네 개 돼붙다. 이거, 야. 너가 대포 사사노? 쏘다. 니도 가자. 쭉 빠져야 돼. 쭉 빠져야 돼, 이거. 대포 빨리 벗어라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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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일 등 아이가. 일 등. 일 등 아이가. 일 점, 일 점 오질하다. 일 점 오질하다. 이게 뭐고? 이게 뭐고? 일 점 오질하다. 이게 뭐고? 이게 저댕기고. 와. 이게 저댕기고. 와, 이 판 이제 손 떨린다. 와, 손 떨려서 못하겠다, 이제. 손 떨린다. 사천육 가자.
응, 뭐 입력하시노? 손이 발발발 떨리네. 딱 한 개 제대로 하죠. 딱 한 개 제대로 하죠. 예, 제대로 합시다. 제대로 합시다. 제대로. 아자, 아자, 아자. <laughs> 와, 어, 엘프, 큰일 났다. 아, 엘프리모가 왔다. 갑자기 느닷없이. 와, 이백삼십오 점인가 그렇던데, 점수. 아, 느닷없이 엘프리모. 느닷없이 엘프리모고. 중간 가서 상자 먼저. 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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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 엘프리모. 제발, 엘프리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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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흥분 모드, 흥분 모드 가라앉히고. 엘프리모. 내가 흥분했다. 큰일 났다. 내가 흥분했다. 큰일 났다. 내가 흥분했어. 큰일 났다. 큰 대포. 큰일 났어. 튀고. 내가 몸빵. 내가 몸빵. 빨리, 빨리, 멀리, 멀리. 아, 안 돼. 뭐 이 등이고. 천만당이다. 뭐고. 삼 등, 삼, 삼이다. 일 점 줬다. 이게 뭐고. 삼 등이다. 삼 등에가 일 점 모았다. 사천 됐다. 와. 사천. 와, 자몽팬님 고맙습니다. 상자 깔아. 상자 깔아. 메가박스. 메가박스 깔아. 백육십 밖에 안 주나. 섭섭하네. 와. 레온도 주고. 오, 야리. 아, 개발이. 다 찾, 이것도 다 있다. 아, 일곱 개 모자라네. <gasps> 스톱. 이게 뭐고? 아니, 이게 뭐고? 이게 뭐고? 우와. 와. 환장하겠네. 이게 나쁘네. 와. 자몽팬님.